빼놓을 수 없는 마이산. 이 마이산의 모습을 더욱 근사하게 감상할 수 있는 진안의 특별한 장소를 소개합니다. 들어서자마자 눈앞에 펼쳐지는 분홍빛 물결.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어딘가요?
짜잔, 여기요. 여기는 바로 진안에 있는 꽃잔디 동산입니다. 이게 한 사만 평 정도 되는 부지예요. 꽃잔디 천국입니다. 여기는 산책할 수 있는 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바람길, 불두화길, 그다음에 꽃잔디 고원길 굉장히 많습니다. 자, 피디님, 우리 제일 예쁜 꽃잔디 고원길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에서 오월에 만개하는 꽃잔디의 아름다움. 향긋한 내음도 산책길에 가득한데요.
여기가 꽃잔디 고원길입니다. 꽃잔디 속으로, 어, 꽃잔디 향을 느끼면서 걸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만든 꽃잔디 고원길입니다.
봄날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꽃잔디에 더해 하얀 불두화와 배롱나무, 목수국의 화사함까지 감상할 수 있는 곳인데요. 선명한 빛깔을 뿜어내는 꽃잔디들.
여기 오시니까 어때요? 향기가 뭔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예, 굉장히 진해요.
아, 이게 바로 꽃향, 꽃잔디, 꽃향기입니다. 가장 많이 보는 홍설이라고 하는 저 진분홍색 꽃잔디는 색깔에 비해서 향은 많이 나지 않고요. 바로 요 아래 보이는 보라색 꽃잔디가 가장 향을 많이 머금고 있는 꽃잔디입니다. 그래서 꽃잔디가 종류가 한 아홉 가지가 있는데요. 진분홍색인 홍설, 그 다음에 예전부터 보였던 보라색인 꽃잔디, 그 다음에 흰색 꽃잔디가 이제 색깔별로 있는 거고요.
사만 평 대지를 화려하게 수놓고 있는 꽃잔디들. 그 빛깔과 향기에 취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것이 에메랄드 핑크입니다. 좀 더 잔잔한 느낌의 색깔을 원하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높이 위치한 진안 고원에 피어난 분홍빛 봄. 이곳을 찾은 이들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활짝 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를 걸으시면은 꽃향기에, 꽃잔디의 꽃향기와 향나무에서 나오는, 어, 어, 나무 향기, 그리고 주위에서 들려오는 새소리, 이런 것들을 느끼시면서 걸으면 아마 세상에서 이곳이 바로 천국이다라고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던 제작진의 눈길을 사로잡은 곳. 본래 전주이씨 선산이었던 곳이 색다르게 거듭난 것이라는데요.
전주이씨 효령대군의 한 분파인 영우문중의 선산입니다. 그전에는 여기가 굉장히 첩첩산중입니다. 그래서 한 번씩 가족들이 오려고 하면은 너무 오기가 힘들었어요. 일 년에 한두 번만 오는 것이 좀 더 편하게 올 수 있도록 가꾸라고 유언으로 남기셨어요. 그래서 그 후손 되시는 분이 그래서 하루 일 년, 일 년씩 가꾸고 길도 닦고 나무도 심고 해서 오늘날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없던 길을 내며 꽃잔디를 심어 가꾸게 된 것이 현재에 이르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여기 앉아 있으면은 세상 근심은 많이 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피디님, 걷기 참 힘드시죠?
예.
아, 그래서 저희가 편히 구경하시라고 꽃잔디 고원열차를 준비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꽃잔디 동산을 즐길 수 있도록 도입된 전동열차. 이곳에서 이천구 년 처음 꽃잔디를 테마로 한 축제가 열리기도 했는데요. 매년 십만 명 이상이 발길하고 있는 이곳. 내국인은 물론 일본, 미국, 태국 등의 외국 관광객들까지 향긋한 봄의 정취를 품고 가는 곳인데요. 여기서 또 하나 놓칠 수 없는 전경.
아마 마이산이 가장 잘 볼 수 있는 여기가, 공간이 여기가 아닌가 싶어요. 일단은 힘들게 올라왔지만 그 반드시 그 힘들게 올라온 만큼 큰 보답이 있을 거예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주는 마이산의 비경까지.
꽃 향기가 엄청나게 좋네요. 마치 저희가 꿈꾸던 그런 천국이 이런 곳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아름답고 화사하고 정말 또 공기도 맑고 엄청나게 참 기분이 좋네요. 여기 올라와서 보니까.
네, 여기가 천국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고요. 이런 꽃들을 보니까 마음까지도 화사해지는 것 같아요. 꼭 여러 사람을 제가 초대해서 같이 또 이 꽃길을 걸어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카페와 어린이 손님들을 위한 놀이터까지 준비되어 있는 이곳. 곳곳에서 만끽하는 쉼과 힐링. 화사한 컬러로 피어나는 진안의 봄이 더욱 따스한 이유입니다. 잘 가꿔진 정원에서 느껴지는 정성이 오롯이 만족감으로 전해지는 이곳.
봄에는 진짜 봄을 발견할 수 있는 진안으로 진격해보세요.